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룡이농원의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담양군으로 왔습니다. 저희들이 담양군에서 지금 고향사랑 기부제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작년에 고향사랑 기부제 담양에서 일 등을 했다고 해요. 일단 박수, 박수 쳐주시고, 어, 우리 팀장님을 모시고 저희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를 할 건데, 일 등한 비결이 뭡니까?
아는 지인들에게 많이 홍보를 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좋은 답례품이 많습니다.
아, 답례품들이 많나요?
네.
어, 고향사랑 기부제를 함으로써 어떤 점이 가장 좋나요?
내가 사랑하는 고향에 기부를 함으로써 고향 지역도 살리고 또 기부 문화에 동참함으로써 나눔도 실천하는 좋은 기회가 돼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알기로는 기부를 하더라도 또 그만큼 답례품도 주고 세제를 뭐 공제를 해준다거나 여러 가지 어, 이로운 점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뭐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줄 수가 있나요?
네, 고향사랑 기부제는 십만 원에서부터 오백만 원까지 개인은 할 수 있는데요. 십만 원을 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소득공제를 받으시고 삼만 원의 답례품을 가져가시게 됩니다.
음.
그리고 순차적으로 오백만 원까지 해서 삼십 퍼센트 이내로 답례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저희들한테 기부를 하면 그만큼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주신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담양군에서 특별하게 또 하나의 이벤트를 했다고 합니다. 기부를 하셨는데 담양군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직원 및 군수님과 회의를 통해서 텃밭을 제공을 해준다고 했죠.
네.
그러면은 <laughs> 어느 정도의 텃밭을 제공을 하는지 한번 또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텃밭 운영은 어떻게 운영이 되나요?
네.
아, 텃밭 운영은 일단 선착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텃밭을 운영을 하실 수가 있고, 이십만 원 기부하시면 육만 원의 그 고향사랑 포인트가 생기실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담양군 답례품 몰에 가셔가지고 육만 원짜리 이 텃밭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텃밭을 분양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음.
올해 동안에 이제 십이월까지 운영을 하실 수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시설 하우스에 저희가 구축을 해놨어요.
네.
이 노지에서 키운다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예, 이 시설 하우스에서는 초보자가 오셔도 좀 더 잘 키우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했고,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 구획별로 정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즐겁게 채소를 키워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렵죠. 음. 네. 대부분 텃밭 운영할 때 노지에서 많이 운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는 시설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가끔, 어, 물을 주는 데 있어서 이게 관리자분께서 관리도 해주시고 병충해 예방도 해주고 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네, 와, 사실 저희들이 작년에 저 백만 원, 그리고 앞에 카메라맨 <laughs> 우리 삼룡이님도 백만 원씩 해서 총 이백만 원을 기부를 했는데, 이거 뭐 없나요?
어,
작년에 기부한 사람 뭐 없나요?
작년은 작년으로 끝났고요.
아, 그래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새롭게 기부를 해주시면 다양한 답례품 몰에서, 몰에서 담양군이 준비하신 답례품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저희들도 이 올해 뭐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적당량의 기부를 할 거고, 별도로 저희들이 또 야심차게 준비한 여기 보십시오. 각 구역마다 수국을 하나씩 저희들이 여기다 식재를 해 놓을 겁니다. 그럼 직접 오셔서 가져가셔도 되고, 꽃이 이렇게 만개했을 때 오셔가지고 뭐 사진을 찍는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대나무 박나, 어, 박물관이 있는데 조금 이따 가서 한번 어떤지 그쪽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미리 기부하신 분이 계셔요. 광주에 사시는 분인데 기부를 해가지고 지금, 어, 때마침 딱 오셔가지고 텃밭을 지금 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잠깐 모시고 인터뷰, 뭐 얼굴은 안 나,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laughs> 잠깐 오셔가지고 한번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어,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십만 원이라는 거금을 지금 기부를 하셨는데, 이렇게 좀 기부도 하고 답례품도 많이 받아가시고 세액공제도 받으시고 텃밭도 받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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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좋아요. 이거 텃밭 하는데 지금 가정에서 이렇게 거의 야채를 사다 먹으려면 비싸잖아요.
너무 좋아요. 네.
근데 내가 막상 길러가지고 채소 같은 거 먹으면은 좋잖아요.
그렇죠. 네.
건강에도 좋고 애들한테도 텃밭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가꿨나 하고 그런 것도 보여줄 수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어, 참 이게 지금 담양에서만 이렇게 이런 행사들을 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또 뭘 식재를 하려고 지금 뭔가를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좀 꽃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네, 꽃도 좋고 지금 약간 야채 종류 해가지고 좀 하려고.
네. 아, 쑥갓이요?
예. 예.
음. 어, 근데 또 제가 알기로는 팀장님 여기 <laughs> 뭐 또 여러 가지 채소를 조금, 조금이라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예, 저희 농업기술센터에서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식탁에서 만나볼 수 있는 상추, 쑥갓, 케일, 또 치커리 이런 것들 모종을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여기 지금 약속했습니다.
네.
그러면 그냥 매-, 빈손으로 와도 <laughs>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아, 그래도 부족하시니까 어, 키우고 싶은 토마토라든지 고추라든지 이런 것들 있으시면 같이 식재하시고, 또 우리 광주에 사시는 분처럼 꽃도 심으시고 싶으시면 꽃을 심으시고, 어, 또 아이들과 함께 꽃 예쁘게 필 때 사진도 찍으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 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기부를 하면 어디로 많이 쓰여요?
네. 어, 담양군의 세외 수입을 늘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네.
또 이 그 기부자, 고향사랑 기부제 자체가 지역 농업 농촌을 살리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법률이기 때문에 농업 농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부 문화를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아까 그 답례품이라는 부분도 직접 농민들이 생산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답례품을 드리는 거네요.
네. 담양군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 다양하게 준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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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세한 사항은 담양군 농업기술센터 누리집에서 알림마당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담양 고향사랑 기부제 화이팅!
화이팅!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기부도 하시고 텃밭을 꾸미면서 가족 단위로 이렇게 놀러 오셔가지고, 여기는 지금 대나무 박물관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놀이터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이들도 재밌게 모래밭 미끄럼틀에서 이렇게 뛰어놀고 있는데, 한여름에도 여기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대나무길이 있어요. 또 저는 또 대나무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거든요. 각종 대나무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아이들한테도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세요. 아, 또 시원하다. 네, 와, 진짜 좋다. 우리가 바로 옆에서 일을 하면서도 이런 곳이 있는지 상상도 못했네요. 그리고 또 이쪽 안쪽에 보면은 대나무를 키울 수 있는 온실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수국 좀, 좀 많이 심었으면 좋겠네요. 저쪽에도 보면은 엄마하고 딸이 또 놀러 오죠. 자, 유리 온실 연구동도 한번 보실까요? 오죽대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 대나무들을 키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실험재배 같은 것도 하는 것 같아요. 다양하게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그리고 또 담양하면 또 먹을거리도 또 많죠?
떡갈비.
그렇죠. <laughs> 이렇게 기부 열심히 하시고 즐겼다 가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와, 대박. 식지총수 백오십사 종, 국내 열 종, 일본, 중국. 진짜 많다, 대나무 품종. 근데 제 눈에는 거의 같아 보여. <laughs> 네. 약간 이렇게 좀 대가 골드빛이 나는 것도 있고. 어? 이건 또 외성병이네? 강산 외죽. 죽들은 한번 띄워야 되겠어. 가족 단위로 이렇게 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어, 이거는 시커먼, 네, 오죽 대나무죠. 오죽 하겠어? 오죽 하겠냐고. 그 말이 오죽 대나무에서 나온 거 아닐까? 뭔 뜻이야? <laughs> 한여름에도 이렇게 쉼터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텃밭을 열심히 가꾸다가 가끔 여기 오셔가지고 대나무 숲에서 바람이 불면은 그 소리와 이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죠. 대나무기 때문에 대자연 아니겠습니까? 대자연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담양에서 많은 기부도 하시고 담양으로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